그러니까 피부 질환 화장품을 발라서 무엇인가를 발라서 그게 나하고 irritation이라고 이제 병원에서는 그런데 이 반응이 나쁘게 나와갖고 피부과를 찾는 경우죠.
예. 예. 음. 네. 음.
그 경우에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선크림 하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 선크림을 정말 제대로 만드는 거에 회장님이 또 목숨을 걸었던 <laughs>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선크림을 우리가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잘 몰라요.
음.
그래서 이 선크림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회장님께서 알려주시고 왜 우리 선크림을 꼭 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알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지금 밖에 자외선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음.
근데 반드시 발라야 되는 제품인데 선택을 하는 방법을 잘 모르니까 이걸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선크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 대, 제가 강의할 때 가끔 얘기하자면 대부분의 화학적 흡수제를 이용한 선크림과 물리적 차단제를 이용한 선크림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지구상에. 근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화학적 흡수제를 이용한 선크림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에 문제가 생기냐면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켜서 오는 선크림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화학적 흡수제를 사용한 거예요.
음, 네.
여기에 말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제가 흡수제라 그랬잖아요.
네.
흡수제라는 것은 선크림이 이거를 선크림 하나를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돼요.
네.
기능성 화장품의 주름이나 기능성 화장품의 미백은 허가를 받지 않고 신고를 합니다.
음.
틀린 거예요. 허가와 신고는 틀린 겁니다.
네.
기능성 화장품의 주름 기능성 화장품이나 미백 기능성 화장품은 미리 제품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 공장에서 식약처에다가 우리가 주름 기능성 원료를 몇 퍼, 아데노신을 몇 프로를 넣습니다. 뭘 넣습니다 해서 신고를 해요. 음. 그러면 신고 이십오만 원만 내면은 신고지 하나에 음. 필증 하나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식약처는 그 제품을 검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검사해서 그만큼을 넣는지 안 넣는지만 검사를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주름 기능성인데 자외선 차단 기능성은 그렇게 심사를 하지 않아요.
네. 아.
신고가 아니라 이거는 심사를 합니다.
네. 아.
육 개월 걸려요.
어, 그게요.
네.
중국은 선크림은 이 년 걸린대요.
네, 이 년 걸려요.
네, 그게 임상도 있어야 되고 뭐 이렇다고 하- 아, 그게 좀 되게 까다로운 부분이군요.
예, 임상 때문에 그래요. 예, 이게 까다로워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선크림에 여기, 여기 에스피에프 지수가 있네요.
네. 네.
이 지수를 검사하는 거예요.
아, 그 정도 되는지.
예.
아.
우리가 지수 신청을 에스피에프 삼십오를 할 수 있고 사십을 할 수 있고 십오를 할 수 있고 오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우리 신고서를 보고 음. 나라에서 식약처에서 도장 오십 하고 딱 찍어줄 수 있나요?
그거는 아니죠.
오십이 나오는지를 실험을 하는 거예요.
아.
그 오십이 나오는데 실험을 하는데 이게 실험이 오늘 하면 내일 실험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 황색 반성 검사 무슨 검사 해갖고 한 달씩 두 달씩 패치 검사 무슨 검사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실험을 해갖고서 나오는데 그거를 위탁해주는 이제 화, 저기 화학시험연구원이라든지 이런 위탁기관에다가 위탁을 해놓으면 그게 두 달, 석 달 걸려요.
음,
그래서 육 개월 걸리는 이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음. 자, 그런데 그것이 효과를 내려고 하면, 선크림이 효과를 내려면은 피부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선크림에 있는 어떠한 성분들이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다가 제가 줄을 하나 이렇게 칠게요.
네.
요게 피부예요.
네.
요게 피부인데 잘 안 보이죠?
음,
네, 요 피부인데 요 피부 안에다가 요 선크림 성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음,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있으면은 빛이 들어오면 얘가 그 빛을 잡아먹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네.
얘가 들어가면은 이 물질에 의해서 피부는 반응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음, 네.
이 물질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 피부에 무엇인가가 들어오면은 일단 피부는 반응을 해요. 근데 이때 쓰는 이 물질, 이 물질은 피부의 여러 구조를 갖다가 빛 반사 구조로 바꿀 수 있는 구조인데 프리즘과 같은 거예요.
음, 네.
빛을 지가 이렇게 막 모으잖아요. 근데 밑에는 빛이 못 떨어지도록 구조를 만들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가 프리즘처럼 빛을 흡수를 해버리고 밑으로는 빛이 안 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빛이 여기 다 모이게 되면 여기 뭐가 생겨요? 빛이 모이면은 뜨거워지죠.
뜨거워, 예, 열감, 열이 생, 네, 열이 생기죠.
돋보기. 빛이 모이면 열이 생기죠.
네.
그 열에 의해서 몸에 열이 발생을 해요.
피부도 손상되는 거잖아요.
피부도 손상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구조 물질 자체가 옥시벤조라는 걸 사용하고 벤조페논이라는 걸 사용해요.
음, 네, 네.
근데 얘가 또 굉장히 피부에는 유해한 물질이에요.
음,
그러니까 유해한 물질이 피부 속에 들어갔죠.
네,
피부 속에 들어가서 빛을 모으죠.
네,
빛을 열로 변환을 시키죠.
네.
그럼 피부가 irritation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이렇게 되는 구조가 되니까 이 선크림은 안 발라도 돼요.
네, 네.
근데 이걸 안 바르면 어떻게 돼요? 기미색소 침착에 노화에 산화가 돼요. 그러니까 안 바를 거예요? 바를 거예요?
저는 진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코즈볼 제품 쓰기 전까지 선크림을 단 한 번도 발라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예, 바르면, 바르면 된다, 안 된다의 호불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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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양산 쓰고 다니는 거예요.
예, 네. 예, 예.
근데 그거를 저는 공부한 사람이니까 이거를 아니까 이걸로 평생을 밥을 먹고 산다는 거는 죄 짓고 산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거를 이제 공부를 하고, 물리적 선크림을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음, 네.
미국에 있는 과학자들이 만든 건데 그거 물리적 반사판을 위에다가 이렇게 달아서 빛을 위에서 거울 반사하듯이 반사시켜버리면은 아무런 것도 들어가지 않아요.
네. 음, 그쵸.
아무런 것도 들어가지 않고 그 반사판을 붙잡고 있는 영양크림만 들어간다고요.
음, 네.
그럼 피부 좋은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리적 선크림은 에프디에이에서 이 irritation 반응 보고가 없어요, 아예.
미국 식품의약청에 이 물리적 선크림을 이루고 있는 티타늄 dioxide에 대해서 피부에 어떤 반응도 내지 않습니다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이걸로 만들면 됩니다.
음.
이걸로 만들면 되는데 이걸로 만드는 게 어려워요.
음.
되게 어려워요. 그 제품의 질을 만드는 건 더 어려워요.
음.
이 가루예요. 이 티타늄 dioxide라는 가루입니다.
네네.
이 가루를 물 타고 기름 타고 영양크림 타갖고 그 가루를 거기다가 미세하게 섞어서 놓는 거니까 이 가루가 얼굴에 발라졌을 때 잘 밀리지도 않고 한쪽에 뭉칠 수가 있고 허옇게 떠서, 이게 백색 가루거든요.
음. 음. 네.
허옇게 떠서 보이는 백탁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발랐을 때 이것이 촉촉해져 금방 말라버리기도 하고 건조해지고 이러니까 아 이거 안 쓰겠다 이래갖고 이게 없어져 버리고, 화학적 선크림은 기가 막히죠.
네, 네. 아, 건조해지고. 음, 발림성 좋죠.
예, 발림성 좋죠.
네.
근데 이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럼 지난 이십 년 동안 제가 음. 한국에 와갖고 연구한 거는 이 물리적 선크림을 어떻게 하면 화학적 선크림만큼이나 발림성을 잘 만들고 촉촉하고 좋게 만들 수 있을까?
음.
이게 가장 중요했던 거고, 거기에 우리는 좋은 성과, 성공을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 제품을 줄 때 화장품 쟁이들한테, <laughs> 쟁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우리 그냥 우리는, 우리는 같은 업자라고 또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 어, 쟁이들한테 제가 줄 때 이렇게 써보라고 주면은 이 사람들은 이게 물리적 선크림인지 몰라요.
쟁이 좋아요, 쟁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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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저기가 와- 텍스처라든지, 어, 발림성 좋고 막 이런 거 촉촉하니까.
화장품 쟁이들도 이게 물리적 선크림이라고? 어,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화학적 선크림인데 이 느낌은 이렇게 쭉 밀리고 이런 거는 화학적 선크림인데, 그만큼 저희가 하도 혹독하게 이 물리적 선크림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 안에 있는 내용 성상을 갖다가 변화를 시키면서 우리만의 고유한 지금 어떤 그 기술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네네.
그 여타의 대부분의 물리적 선크림이 갖고 있는 그 어떤 발림성의 문제나 이런 부분들이 없이 그냥 화학적 선크림 쓰고 있던 분도 요걸로 바꾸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지장이 없습니다.
네.
그냥 똑같이 사요. 단 하나, 제가 퍼프를 사용해서 좀 얼굴에 찍어 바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차피 티타늄 dioxide라는 반사판 팩으로 되어지는 가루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 가루를 여기서부터 뚝 발라서 밀고 다니면은 얘가 밀려 다녀요.
음.
그러면 그 반사판이, 반사판이 볼에는 여기가 스무 겹이 있고 이마에는 백 겹이 있고 이 광대뼈는 열 겹이 있고 이러면은 이제 반사를 하는 데 있어 촘촘한 구조가 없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촘촘한 반사 구조를 만들어 주려 그러면은 퍼프에다가 놓고 이렇게 찍어서 탁탁탁탁 찍어서 바르면 전체가 균일하게 몇십 겹의 반사판이 만들어지는 그런 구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효과를 볼 수 있고 하루 종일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피부 속으로 들어간 거는 절대로 두 시간, 세 시간을 못 지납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없습니다. 음. 저희 방송 찍고 있는데 저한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화장품 쟁이들, 과학자들 저한테 와갖고 에스피에프 오십 지수가 피부 속에 들어갖고 열 시간, 여덟 시간을 지켜준다라고 저한테 증명할 수 있는 사람 다 데리고 오십시오.
음.
음. 이 방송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는데 없습니다. 세 시간 이상 못 지켜줍니다.
네.
피부 속으로 들어간 것은 피부 안에 옥시벤조 성분이 있으면은 이 속에 들어가 있는 이 성분이 어떻게 여기 남아있습니까? 물에 의해서 다 쓸려가죠. 우리 몸은 순환기 구조를 갖고 있는데, 그래서 절대 여기 남아있지 않고 세 시간 지나면 발 뒤꿈치에 가 있습니다.
음.
또 발라야 됩니다.
음.
절대로 그렇게 바를 수 없습니다. 물리적 선크림 바르십시오. 물리적 선크림 여기 위에 있는 겁니다. 음. 세수하기 전까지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음.
근데 이거를 천 번쯤 얘기해도 <laughs> 아직 모르시는 국민들이 너무 많고, 여러분들도 조금만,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설명하고 이러는 거를 이제 우리가 동영상을 지금 이제 제가 제작을 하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동영상 제작해서 여러분이 언제라도 그 동영상을 즐겁게 보실 수 있고, 동영상 제작한 거를 보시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베네핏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뭐 그렇게 되면 조금 지나면은 다 우리 물리적 선크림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올여름 왔어요.
네.
네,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회장님, 근데 요즘에 보면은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하고 이제 백 퍼센트 아닌 게 많아요.
음. 음. 음.
막 구십팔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거 쓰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아, 그건 아마 노벨 물리화학상을 받으려고 <laughs> 만든 것 같은데.
그죠? 네. <laughs>
그러니까 물리적 차단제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발림성이나 백탈 현상이나 건조증이나 이게 어려우니까 물리적 차단제를 좋다는 건 알았고, 그러니까 이거를 십 퍼센트를 섞어요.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화학적 흡수제를 구십을 섞어서 물리화학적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laughs> 참, 참 징하죠.
음. 그런 제품들이 의외로 요즘에 많거든요.
<laughs>
네.
그런 거 쓰시면 안 되고 백 퍼센트 물리적 차단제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반드시 백 퍼센트여야 된다라는 거.
예, 예, 백 퍼센트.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선크림 받으신 거 열심히 바르시고요. 그리고 꼼꼼히 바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프는 위생상 이제 여러분 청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즘에 이만큼 한 보따리에 삼천 원씩